편입니다. 지금 키키가 지금 차로 준비 중. 참 이미 있지만 여기 이렇게 보이시죠? 아까 갔던 곳 가야 됩니다.
닌 왜 거기 있어?
성공했으니까.
그렇구나. 난 이거 불탄 줄 알아.
불타고 살아남았지. 이걸 못해요?
어머머.
아니.
댓글 잘 못하.
이해해주세요. 마크가 재밌다고 찍은 사람이 누구였더라?
누구지? 기억나는데?
아, 여기 있는 것 같아.
닌 거 같네.
키로 있는데.
쿠로 시작돼.
나는 계속 하고 있는데 유튜브가 안 떠져. 형아가 올려가지고 내 말 좀 들어봐봐. 응? 성공했네?
나 또 떨어졌어.
여기 못하면 바보.
난 바보가 아니야!
바보가 되고 싶나요? 그럼 죽으세요.
오, 난 바보가 아니야. 난 바보가 아니야.
이거 못 성공하면 바보야.
바보. 야야, 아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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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프다.
잠깐만요.
오, 꺼졌다.
꽃 뭐 하겠노? 또 못 깨겠지.
오지 않았지.
어디로 갈까요? 저는 행운의 3 아니면 7로 가요. 1, 2, 3.
우쭈.
4으로 갑시다.
용암에 빠졌습니다.
네, 빠졌습니다.
다시 오십시오.
네.
아, 하지마. 우쭈.
님, 보세요. 보세요. 빨로, 빨로, 미, 이렇게 깨는 거 주세요. 아니, 첫 번째 거래. 주시라고요. 이제 좀 잘 가니까.
잠깐만. 왜 여기가 안 되노? 형, 아이언맨한테 접착력을 좀 붙여줘야지.
뭐라고?
아이언맨한테 접착력이 없어. 그럴 땐 말이지요. 이렇게.
<laughs> 이 먹었으네.
난 안 썼는데. 형밖에 안 돼서 이런 거.
그렇게 하는 게 아니지. 줘봐.
알겠다.
어.
<laughs>
오.
자, 성공.
Thank you.
자, 갑시다. 3번은 아니었어요. 아마 7번일 거예요. 내 생각에.
난 9분인데?
오세요. 아니!
실수. 전 저쪽으로 가고, 딱, 1편 끝내겠습니다. 에휴, 난 죽었어.
9, 6, 8, 마유, 9, 모유, 아유, 9, 모유.
나중에 키키를 죽여야
키키 형한테? <laughs> 그래,
맞아, 맞아. 키키 말고 쿠쿠.
키키를 죽여야겠어.
잘못 말했어.
나를 죽이는 순간 형아는 레멤버에서 빠질 거야.
그러시던가가 아니라 죄송.
네.
내가 왜 그러시던가라고 말했지?
그래, 그럴게.
아니.
1, 2, 3, 4. 3, 7은 했습니다. 혹시
나 용암에 빠졌네.
3, 4, 9, 아니네.
살았다.
1, 2, 3, 4, 9,
그럼 저는 마치고
1, 3, 4, 6, 2, 5,
제 2편입니다.
8. 잠깐만. 여기 있을 것 같은데? 8. 8. 아니, 오, 했네. 8.